자유분방한 이미지와 이렇게 편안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이 캐트릿 스타일. 오늘은 가성비까지 갖춘 캐트릿 브랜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가성비 브랜드 추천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와이드 핏 기반의 캐주얼 무드, 이런 스트릿 감성을 지향하는 브랜드 NFFO입니다. 오늘은 이 브랜드로부터 제작 지원을 받아 협업으로 진행되는 영상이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릿 기반의 캐주얼 아이템을 전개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작년 FW부터 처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아직 인지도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은데, 기존에 의류 원단 사업을 하는 이런 원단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면서 시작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제품군들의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하거든요. 이 자켓이 세일가 기준으로 60,000원, 이 헤비줄이 맨투맨도 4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전체적인 가격에 초점을 많이 맞추다 보니까 부자재나 전체적인 퀄리티가 아주 높다라고 하긴 어려운데, 가격 대비 만족도도 정말 괜찮고, 확실히 이렇게 원단 브랜드에서 브랜드를 진행하는 만큼 원단의 퀄리티도 되게 높고 자체 제작을 해서 좀 재밌는 원단을 많이 쓰기도 하거든요. 아이템들의 핏도 제 체형에 좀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여유 있는 핏이 나와서 전체적으로 브랜드 제품들의 만족도가 되게 높았고요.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들은 이 제품을 바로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우선 요 첫 번째 아이템을 보여드리면 바로 방금 보여드린 요 바람막이 자켓이에요. 제품명은 카오스 프린트 자켓이라는 제품이고요. 넉넉한 오버핏에 이렇게 패턴이 되게 화려하게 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컬러는 요 블랙 컬러와 살짝 채도 높은 블루 컬러 이렇게 두 아이템이 있고요. 정가는 99,000원인데 현재 세일을 해서 59,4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되게 특이하기도 하고 기존에 쉽게 볼 수 없는 스타일의 원단을 사용했거든요. 겉감이 이렇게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고 밀도도 꽤 높은 느낌에다가 전사 프린팅이 되어 있는 원단을 개발했다고 해요. 스트리트하면서도 좀 빈티지한 이런 프린팅을 포인트로 입기 좋을 것 같고요. 안감에 이렇게 메쉬 소재가 되어 있어서 반팔이랑 착용했을 때도 막 크게 몸에 달라붙는 거나 이런 거 없이 착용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패턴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페이즐리 같은 패턴도 들어있고 약간 뭐 사진 같은 느낌이나 형체를 알 수 없는 이런 알록달록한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패턴의 분위기 자체가 되게 강해서 아주 데일리하거나 좀 깔끔한 캐주얼 스타일에 입기에는 살짝 좀 무리가 있고요. 평소에 스트리트한 아이템들 좋아하시거나 저처럼 좀 와이드하고 특이한 캐주얼 아이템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연출하시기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모노톤에 맞춰서 기본 슬랙스랑 착용했을 때도 되게 위트 있게 코디하기 좋고요. 엄청 채도 높은 아이템을 막 즐겨 입진 않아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제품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 진짜 완전 스트리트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에 띄는 포인트로 이런 아이템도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멀티 카고 포켓이라는 제품이에요. 정가는 89,000원인데 지금 세일을 해서 51,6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한눈에 봤을 때는 이렇게 셔츠의 느낌인데 힘있는 이런 CN 혼방 원단을 사용해서 흘러내리는 것 없이 오버핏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품명답게 이렇게 셔츠나 이너로 착용하시기보다는 아우터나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 조금 더 예쁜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의 디테일을 좀 보여드리면 우선 카라는 너무 넓지 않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런 셔츠의 카라 너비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도드라지는 게 아무래도 이 원단감이고요. 나일론이랑 면 혼방 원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살짝 바스락거리는 느낌을 더해서 좀 위트 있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셔츠 자켓의 느낌이에요. 가슴 앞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두 개가 있고요. 이 왼쪽 포켓에는 작은 포켓이 앞에 이렇게 두 개 더 있어요. 군인 때 약간 사단 마크를 붙이듯이 이렇게 팔 부분에 패치를 붙일 수 있는 벨크로 찍찍이가 있고요. 봉제도 아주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정갈하고 좀 반듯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스트리트하게 연출하고 싶으시면 이런 포켓이나 이런 팔 부분의 벨크로를 베이스로 techwear스럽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 베이지색은 무난하고 기본 아이템 느낌도 강하고 이런 유틸리티 자켓의 느낌으로 아메카지나 이런 아웃도어 무드로도 연출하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베이지색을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제일 큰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전체적으로 낙낙하면서도 원단의 밀도도 높고 어느 정도 힘 있는 느낌이라 좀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오버핏으로 핏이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요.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감에 맞춰서 살짝 투박스러운 이 생지 데님 팬츠랑 함께 코디를 했어요. 상하의 둘 다 여유 있는 와이드 핏에 초점을 맞추고 이런 바지에 롤업이나 이런 포켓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편안한 아메카지 스타일, 와이드한 느낌으로 연출하기도 되게 좋아요. 군데군데 보이는 이런 디테일도 되게 다양하고 베이지의 이런 진청 데님, 이런 색감 자체도 되게 잘 나와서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코디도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조금 기본 아이템을 준비했고요. 바로 요 맨투맨이에요. 제품명은 아치로고 스웨셔츠라는 제품이고 가격은 정가 59,000원에 지금 세일을 해서 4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조금 들어간 옷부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난한 기본 컬러의 아이템들까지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초록색의 색감이나 가슴 프린팅에 좀 보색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 되게 좋아서 이 색깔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원단을 보시면 직접 자체적으로 제작한 원단이라고 하고요. 야드당 800g 정도의 헤비 쭈리 원단인데 여기에다가 실키 워싱 가공 처리를 했다고 해요. 이 가공법을 제가 잘 아는 건 아닌데 이렇게 만져보면 진짜 맨살에 입어도 될 만큼 이 촉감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
심플한 로고 플레이에 기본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경해보시면 진짜 만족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이 제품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가장 큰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어요. 핏 자체는 적당히 오버한 느낌으로 좀 여유 있는 핏이 나오고요. 가장 도드라지는 게 이 어깨가 기존의 드랍 숄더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가오리의 느낌도 있는데 가슴품에 비해 소매통이 아주 넉넉하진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이 박시한 느낌보다는 세미 오버 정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디는 기본 맨투맨 무드에 맞춰서 좀 베이직하고 루즈한 핏의 데님웨어랑 함께 매치를 했어요. 이 맨투맨의 배경색, 로고의 색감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이 데님 컬러고요. 데일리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느낌에 맞춰서 연출을 했어요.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이 바지입니다. 기본 와이드 핏의 좀 루즈한 슬랙스 제품이고요. 사실 이거는 디테일이 거의 없어서 막 스트리트한 무드보다는 진짜 깔끔한 기본 아이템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명은 와이드 이지 팬츠라는 제품이고요. 정가는 49,000원인데 이게 세일을 해서 29,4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거의 30,000원에 가깝긴 한데 이런 슬랙스 아이템이 20,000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이 브랜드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이 제품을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허리 부분은 저같이 또 뚠뚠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앞라인부터 전체적으로 풍성하게 이렇게 턱이 좀 깊게 잡혀 있어요. 다만 이게 생각보다 되게 핏이 와이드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제가 밑단 단면 기준 23에서 한 24 정도를 착용하는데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가 단면 27로 꽤 maxi한 핏의 와이드 팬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디는 기본 와이드 핏의 느낌에 맞춰서 살짝 좀 캐주얼한 무드의 이 바시티 자켓이랑 함께 코디를 했고요. 바지에 이런 여유로운 핏에 맞춰서 상의도 살짝 여유 있는 오버핏으로 코디를 했어요. 기본 슬랙스에 이 바시티 고유의 캐주얼한 느낌, 프린팅에서 오는 좀 캐트릿한 분위기를 살려서 전체적인 무드를 너무 과하지 않게 연출을 했습니다. 함께 착용한 이 바시티 자켓도 이제 NFFO 제품인데 이거는 지난 FW 시즌 제품이거든요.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고 안에 이렇게 누빔이 있다 보니까 지금 같은 날씨에 입긴 되게 좋은데 구매를 권장드리기에는 사실 좀 늦은 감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진짜 너무 잘 착용을 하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잠깐 가지고 왔는데 착용했을 때 딱히 불편함 없이 되게 편하고 좀 넉넉한 핏이 나오기도 하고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소매 통이 되게 여유로워요. 바시티 고유의 이렇게 편안하고 캐주얼한 분위기로 연출하기도 좋아서 요즘 같을 때 아침 저녁으로 되게 즐겨 입고 있고요. 이런 스타일의 아이템들도 되게 많아서 홈페이지에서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 브랜드가 작년에 시작을 하긴 했는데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지금 clearance 세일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정말 봄에 입기 좋은 이런 후드도 70% 세일 막 이런 것들도 있어서 발품을 파시다 보면 정말 득템하실 수도 있어요. 좀 가성비 위주의 이런 캐트릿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기똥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